자, 그럼 이제 가볼게요. 경찰행정 주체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뭐 이제 생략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 다 경찰이란 말이 생략된 겁니다. 경찰. 사실은 우리 경찰도 넓은 의미에서는 행정이죠. 그렇죠? 행정 중에 일부를 우리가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. 물론 그 일부가 굉장히 큰 부분이긴 한데, 자, 어쨌든 그냥 행정의 주체하면 경찰행정의 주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는 이제 경찰이란 말은 대부분 생략을 했습니다. 그래서 비슷하게 힘이 들더라도 어떤 정신적인 면에서는 주인들은 별로 안 힘들죠. 끌려가는 사람은 맨날 힘든 거예요. 예, 아침에 일어날 때도 아니, 난 당연히 일어나야지. 벌떡 하고 일어나면 기분 좋게 시작하는 거고 주체적으로. 근데 아, 하기 싫어. 근데 해야 돼. 이러면 이제 하루 종일 막 끌려다니는 거예요. 이렇게. 끌려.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요즘 공부하는 거 어떻게 끌려다니는 거 아닙니까? 아, 진짜. 자, 또 혹시나 또 마음 또 찔리신 분들을 위해서 피부 좀, 가습기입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사실 저도 끌려다니는 적이 많습니다. 예, 가급적 이제 우리가 주인이 됩시다. 자, 그래서 이제 주인, 주체가 돼서 행하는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죠. 예, 행하는 단체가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, 사실 우리 이제 행정의 주체, 이 행정의 주체란 말은 행정은 여기 경찰행정, 경찰행정은 넓게 보면 국가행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물론 자치단체를 행정하면 자치행정. 그래서 사실은 여기 행정이란 단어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. 오케이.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. 자, 여러분 이제 책을 보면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집중됐나요? 자, 기지개 한번 더 하세요. 아, 저는 다시 한 번 더. 피부는 소중하니까. 아, 너무 건조한 것 같아요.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. <coughs> 아이고. 이 가습이 엄청 잘 되네. 어우, 숨을 못 쉬겠네. 자, 봅시다. 274페이지.